오늘 한 종목 추천할 종목은 듀오백 하는 겁니다. 듀오백. 이거는 2,000원 가는 평단이 2010년도에도 있어요. 그리고 현재 평단이 2,000원 가는 평단이 그러니까 10년 전 저항선에 받쳐 있는 택입니다. 단기적으로 1755원까지 갔지만 어쨌든 2,000원 평균에 지금 받쳐가 있는 택이고, 지금 이날 물량이 팍 때렸죠. 이게 지금 며칠고, 그러니까 화요일날 어제죠. 물량이 무슨 이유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때렸습니다. 그러고 지금 다시 꼬라박고 있다, 그죠? 꼬라박고 있는데, 지금 가격 및 2200원 하단에서 제일 좋은 거는 2100원부터 2000원까지 분할 눌림 매수 안 해보십시오. 순발력 되는 사람은 2200원에서 2000원까지 순발력이 그렇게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고, 2200원 하단에서 순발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은 2100원부터 2000원까지 눌림목 매수하시라. 2000원 무너지면 관망하고, 이거는 다시 2400원, 좀 극단적으로 2500원을 뚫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 2100원부터 2000원까지 분할 매수를 잘 하시면 10에서 20% 모을 수 있는 공간이 있을 겁니다. 예, 듀오백입니다. 참고해서 끝.